오늘은 자르반 딱대라요. 야무지게 jungling 해주고 있는 아비달이네요. 초가스가 정신이 나가버렸는지 갱화달라고 애원하는데요. 바로 배스킨라빈스 맛보기 스푼 RKO 갈겨버리는 지옥 맛보기 스푼 강제로 아구지에 쑤셔 넣어주는 아비달이네. 가버려 가버려. 이 정도면 사탄도 이런 시부럴 탱탱부럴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데 해버리는 아주 불순한 동선을 구상 및 강행해버리는 아비달이네. 기창은 개나 줘버리고 그냥 평타로 좁혀버리면 됩니다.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자고로 bottom은 다른 라인에 비해 두 배나 많은 인원이 상주하기 때문에 킬을 따던 어시를 먹던 뭐든 두 배거든요. 팀의 승리를 위해서 킬은 최대한 캐리할 사람에게 양보해주는 아비달이네. 제 몸값은 앵간히 비싸서 갱 한 번에 유미 한 마리로는 살짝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 바로 유미가 건너고 있는 요단강에 로프 한동 스근하게 넣어주려는데요. 카이사 노플이요. 야심차게 준비한 다이브가 물거품이 되고 또 전령까지 먹히고 심기가 아주 불편해진 아비달인데 이 쌍놈의 거가 여기가 어디라고 살살 기어오시나요? 선을 그렇게 넘으면 죽어주셔야지요. 턱밑까지 차오르는 아비달의 미드타워 압박에 정신을 못 차리고 급기야 울음까지 터뜨리는 비에고네요. 어어 미안해요 죄송해요. 어림도 없지 바로 예토전생. 숨 넘어가기 바로 직전 냅다 하임이 뻑 갈겨주는 질리언이네. 바로 저승 찍먹하고 벌떡 일어나서 이큐풀 맛보여주는 아비달이네. 가버려 가버려. 카이사가 이미 달고 다닌다고 간땡이가 너무 배 밖으로 튀어나왔는데 자 저승 가셔야겠지요. 아니 이런 시부렁 내가 시방 지금 뭘 본 것이. 주라기 공원 탈출한 티라노에게 물리더니 바로 흰색 깃발 들어주는 모습. 하지만 저희처럼 한여름철에 밖에 나갔다 오면 검은 티셔츠에 염전을 방불케 하는 소금 결정 다닥다닥 붙어있는 상남자들은 포기, 그딴 거는 개나 줘버린다는 말씀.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용탐이라 열심히 지뢰 설치하고 있는데 바로 밑에 순진무구 그 자체인 비에이고가 보이네요. 이 쌍놈의 거 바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 선사해주는 모습. 날벼락 맞고 피카츄가 돼버린 비에이고가 우리 노머고시를 호시탐탐 노리네요. 옆에 살이 디록디록 오른 초가스도 보이네요. 질리언 궁도 내 몸을 웃돌겠다. 나 이거 못 참아. 가버려 가버려. 부활이 넘어가는 킬관여율에도 불구하고 회색화면 한번 비쳤다고 그림이 너무 야리꾸리해져 버리는데요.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끼 몽땅 자색 고구마 처먹인 미니언들을 막을 방도는 눈에 에탄올을 붓고 씻어봐도 안 보이는데 무덤에서 빨딱 일어나 엄청난 기적을 일으킬 아비달을 상상하며 끝까지 템을 사주지만 이미 가망이 없어 보이네요. 으아.
상대팀이 bottom의 덕목인 leash를 하지 않고 부시에서 대기 타는 아주 싸가지 없는 플레이를 저지른 것 같은데요. 저희같이 낭만에 살고 낭만에 죽는 백정들은 leash도 안하고 우리 bottom을 위협하는 이런 파렴치한 행위 못 참아요. 가버려 가버려. 남녀노소 모두 즐겨먹는 초록색 갑각류 먹어주고 바로 bottom 백업 가주는 아비달이네. 깍죽거리다가 염라대왕 대면하러 가지 마시고 나 갈 때까지 기다려요. 제발. 내 몫에 어디 숟가락 올릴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가버려 가버려. 협곡 남녘부터 북녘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구석구석 훑고 다녀주는 아비달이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기창은 최대한 아껴줍시다. 이 쌍놈의 것 가버려 가버려. 아리 피통을 보니 혼자 방생시키면 라인 밀다 죽을 것 같으니 같이 밀어주도록 할게. 제드님, 우리 잠시만 몸의 conversation을 나누어보는 건 어떨까요? 아우 이런 시부럴 탱탱부럴 그냥 잠시 대화만 좀 하자고요. 아니 다들 미치셨나요? 가버려 가버려. 저 같은 경우엔 한눈은 라칸을 그리고 또 한눈은 탈리아를 보고 있었다고요. 티끌 모아 빅 웨이브를 만든 다리우스에게는 건전한 다이브를 선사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시부레거 지옥을 냉큼 가셔야겠지. 무사히 비상 탈출만 하면 되는데 이때 나온 아비달의 돌발에 시즌2 아비달의 600점대 얼른 시절을 떠올리는 장면을 재현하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시즌11 아비달이네. 스근하게 이큐플로 숟가락 먼저 분질러주는 아비달이네. 이거 탈리아까지 싹 가능이거든요. 기창쿨 도니까 그냥 잔말 말고 따라오세요. 가버려 가버려. 아니 탈리아 이런 시부렁 대놓고 핑와를 저렇게 지우는데 아무것도 못하다니 이거 좀 짜증나는데. 11님 시부레 지금 두꺼비가 목으로 넘어갈 상황이 아니에요. 빨리 시야같이 먹어주세요. 못 참겠으니까 그냥 들어갈게요. 주제를 모르고 13남자답게 들어갔다가 냅다 살아대고 열심히 모니터 밖에서 응원해주는 아비달이네. 형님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나 같은 관종들은 그저 웨딩들러리로 쓰기에는 존심이 매우 상한다고. 야무진 고기 반찬 먹을 생각에 기분이가 좋은 아비달이네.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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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혼자 남은 자야가 행복회로 200%로 돌리면서 상륙작전 펼치려다가 딱 걸려버린 모습. 에라이 쌍놈의 거 가버려 가버려. 혼자 어디서 몸에 좋은 거라도 먹고 왔나 갑자기 피지컬이 좋아져버린 날이네. 왜 짜증나게 자꾸 옆에서 까부는 거예요. 가버려 가버려. 도르코 면도기로다가 샤프심도 안 보일 정도로 정밀하게 쌍둥이 타워 제보해주는 팀원들이네요. 승리의 기쁨에 그냥 안 가버리는 아비달이네요.